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시월 평택 송화지구 현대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서를 제기하여 약 이 개월 만에 승소 판결을 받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무변론 판결은 당사자가 법원에 출석하지 않거나 변론을 하지 않을 때 법원에서 직권으로 판결을 내리는 경우를 말합니다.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이 사건의 의뢰인께서 이렇게 빨리 집행권한을 득하신 것은 신속한 판단으로 사건을 의뢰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따라서 전국 지역주택조합 가입하신 분들 중 조합의 불법 행위로 인한 탈퇴 및 환불을 받고자 하시는 분께서는 본 승소 사례를 참고하시어 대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평택송화 현대지역주택조합은 이십이 년 구월 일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으며 경기도 평택시 팽성읍 송화리 백이십삼 번지 일원을 사업지로 하고 있습니다. 평택송화 프리미엄 포레라는 아파트 상으로 잘 알려진 이 현장은 우리 원고 의뢰인께서 이십일 년 칠월경 신규 아파트를 평당 구백만 원에 제공한다는 광고를 믿고 방문하셨습니다. 이때 선착순으로 이천만 원 상당의 고급 가전제품과 수백만 원 상당의 옵션을 제공한다는 설명을 듣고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이후 사업이 곧 진행될 것이라는 말을 믿고 육천오백만 원가량의 분담금을 납입하셨으나 사업이 정상적으로 진행되기 어렵다는 판단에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천만 원 상당의 가전 무상제공 확약서가 총회 의결을 거치지 않은 무효이자 계약의 중요 동기였기 때문에 이를 원인으로 한 계약 취소와 부당이득금 반환을 청구하였습니다. 실제로 이 일을 이유로 한 승소 사례도 다수 존재하는데 안심보장서와 다름없는 사기 문서라고 하겠습니다. 이번에 비록 무변론 판결을 통해 저희가 청구한 내용 그대로 승소하였지만 원금 및 각 납입률로부터 이자 소송비용까지 피고 조합이 부담토록 선고되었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집행권한을 확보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변론 판결 선고가 되었다 하더라도 피고 조합이 항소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지만 이와 관련된 다수의 판례가 존재하며 항소심에서도 승소 가능성이 높고 승소하지 않을 경우 곧바로 집행 절차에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신속한 사건 접수의 중요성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사업 진행이 어렵다고 생각되시거나 피해가 있다고 판단되시는 즉시 사건의 경험이 많은 변호사나 저희 법무법인 기성의 상담을 받아보신 후 대응하시는 것이 피해를 최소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본 사건에 대한 집행 소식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평택송화 프라임포레 평택송화지구 현대지역주택조합 부당이득금 반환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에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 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합리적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행할 기 이룰성 반드시 이뤄낼 목적을 반드시 행함의 결과로 말하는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